여행 필수템이 여기 있다. 트래블러스초이스가 만든 완벽한 여행 캐리어 리뷰. 여행짐 걱정은 이제 그만. 브랜든버그와 함께 확장으로 자유로운 여행을 즐겨보세요. 혹시 여행 중 늘어난 짐 때문에 캐리어가 터질까봐 걱정하셨나요? 돌아올 때마다 캐리어 사이즈를 후회했던 적은 없으신가요? 늘어난 짐과 캐리어 사이즈 고민 이제 안녕입니다. 트래블러스초이스 브랜든버그 확장형 중대형 캐리어는 확장 기능으로 여행 중 늘어난 짐도 문제없이 넉넉하게 담아낼 수 있답니다. 쇼핑이나 기념품으로 짐이 늘어나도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. 필요에 따라 수납 공간을 넉넉히 확장할 수 있으니 짐 때문에 캐리어 사이즈를 후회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. 견고한 피씨 폴리카보네이트 하드 재질은 소중한 내용물을 안전하게 지켜준답니다. 짐 걱정 없이 떠나는 완벽한 여행, 지금 바로 트래블러스초이스 브랜든버그와 함께 시작해보세요.